팬 여러분들 잠시만 기다리시고요. 전광판 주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엔드라인 터치로 판독되었습니다.
자, 우리 선수분들 팬 여러분들께서 정말 오늘 자, 일단 우리 대표로 정말 4월 3일 또 멋진 현역 보고 또 우리의 성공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에스마스 한번 바라보시고 팬 여러분들에게
일단은 정말 힘들게 올라왔는데요.
네, 다시 한번
이렇게 힘들게 올라온 만큼 너무 또 쉽게 안 무너질 수 있게 오늘 경기를 더 가져서 준플레이오프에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꼭 이겨서 플레이오프 올라가도록 할게요. 응원 많이 해주세요. 많이 찍으세요? 아, 내가 눈이 건조해가지고.
눈이 건조해서? 알겠습니다.
올라와서 너무 좋고 올라간 만큼 또 잘해서 더 높은 곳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저 여기 와서 처음인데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가서 꼭 이겼으면 좋겠어요, 우리 카드. 그거 비밀로 하면 안 돼요? 그거 밝히면 안 될 것 같은데. 네.
준플레이에서 이기면은 물어봐도 돼요?
네.
또? 알겠어.
이렇게 처음 진출하게 됐는데 팀이 많이 어려운 상황에도 선수들이 다 같이 힘을 좀 많이 모아서 이렇게 준플레이오프 진출할 수 있어서 뿌듯하고 기분 좋고요. 앞으로 더 좋은 성적 낼 수 있도록 다 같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3세트 때 너무 끈질겼는데 다행히 3세트 때 그때 잡은 게 4세트로 이어져가지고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았나 싶습니다. 준플 올라가도 더 좋은 경기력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
저희가 어렵게 어렵게 봄배구 진출했는데요. 또 한 번의 기회가 주어진 만큼 선수들하고 합심해가지고 한 게임 한 게임 최선 다해서 더 높은 곳까지 올라갈 수 있도록 최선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준플레이오프 경기 많이 많이 봐주시고요. 응원하러도 많이 와주십시오. 고맙습니다.